그 아마도 얘기 중에 인사 문제 가지고도 꽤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네. 네.
근데 저번에 제가 전화도 한번 드렸었는데 그 대령 인사 관련해서 내란 관련 의심되는 사람을 왜 승진 대상자로 만들었냐 그 지적이 있었잖아요.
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
어제 국회에서 또, 또 했나요?
어, 좀 한, 예, 그 관련해서 좀 질의가 있었습니다.
근데 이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인사 제도상 장관이라도 승진 내정자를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시스템이 그렇죠.
시스템이 그렇습니다.
이 지금 문제된 그 중령이 육해공군 중에 어디예요?
어, 육군, 예, 군 검찰, 예, 예.
육군이에요? 이게 아, 군검찰. 근데 여기는 소위 인사 명부의 승진 명부 제도 비슷하게 지정을 해주면 장관도 마음대로 못 빼고 만약 그걸 빼라고 시키면 직권남용이니 뭐 이게 이슈가 될 수 있죠.
네. 그렇습니다.
근데 나중에 문제가 실제로 되면 그때 제외해도 된다는 거죠.
그때는 바로 어, 취소하거나 보류시킬 수가 있습니다.
네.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 그 말이죠.
네.
어쨌든 잘 골라내십시오.